자, 임의의 x, y에 대해서 성립한다. 그러니까 x하고 y에 똑같이 주기만 하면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x끼리 비교하고 x끼리 비교,
아, 오늘 이
또 y끼리 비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요. 그래, 그러면 모으자.
이
에이엑스, 에이와이, 이비엑스, 비와이는 이엑스, 이와이.
중간도 아니네.
그러니까 여기 x끼리 정리하면 a 빼기 이비엑스, 또 여기 a 마이너스 b의 y는 이엑스, 이와이. 그러니까 여기 x에 어떤 수를 주더라도 너는 항상 이가 나와야 돼. A 빼기 이비는 항상 여기 이라야 돼. 그래야 똑같은 거지.
먼저 바로 아래
그러니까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세요.
먼저
여기 A 빼기 B도 여기 요거랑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죠.
영,
그래서 둘이 연립하면 되겠죠.
이,
그래서 A 빼기 이비는 이, A 빼기 B는 이, 천상 빼야 되겠네. 빼고 여기 빼면 마이너스 B는 영. 그럼 B는 영이네. B가 영이면 A는 이가 되겠구나.